이거 비었지? 네. 자, 그럼 일 번 보겠습니다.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. 자, 아까 주택임대차가 법정갱신되면 그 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 그랬고, 임차인만 언제든지 해지 통지할 수 있고, 임대료 해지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해지된다 그랬죠. 주택 전부를 일시적 사용이죠. 그러니까 일시, 일시 사용임대차죠. 그럼 주위법 적용하지 않는다 그랬죠. 일시사용임대차 숙박계약. 자, 아까 최우선 변제권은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라 그랬죠. 서울 같은 건 일억 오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 그랬죠. 현재 기준이. 근데 만약에 서울의 보증금이 이억이에요. 그럼 최우선 변제권 인정 안 될 거야. 이억이야. 근데 재계약을 하면서, 계약을 갱신하면서 만약에 일억 오천만 원으로 보증금을 감액을 했어요. 그럼 그때부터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되죠. 사 번 주택임대차 성립 시에 주택과 대지가 임대인 소유야. 그런데 대항력과 우선변제권까지 갖추고 확정일자까지 갖추고 있어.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있어. 근데 땅만 경매됐네? 그럼 땅 경매대가부터 우선변제 받을 수 있냐? 그렇다. 주택 대지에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됩니다. 대지 환가대금에서도 당연히 우선변제 받을 수 있고, 나아가 대지만 경매되더라도 거기서 우선변제 받을 수 있다. 자, 오 번이 조금 이게 이제 엿먹으라고 하는 지문인데요. 아, 근데 이게, 이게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꾸 나와요, 이 오 번이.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가압류된 상태에서 주택이 양도된 경우에 양수인은 채권 가압류의 제삼 채무자 지위를 승계한다. 잘 나가다가 이 뒷부분이 이게 뭐 제삼 채무자가 뭔지 가압류가 뭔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모르니까 오 번 지문은 무슨 의미인지가 도저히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이제 그런 지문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연모라고 냈는데 이, 이거를 이제 최근에 자꾸 반복해서 내고 있어요. 그래서 한꺼번에 좀 살펴보겠습니다. 오 번만. 이런 경우죠. 주택이 있고요. 임대인 갑이 있습니다. 임차인 을이 있고요. 임차인이 보증금을 준 게 있어요. 갑에게. 뭐 예를 들어서 일억. 그럼 을은 갑에 대해서 일억 반환하라. 이 채권이 있죠. 보증금 반환 채권. 그런데 이 을의 갑에 대한 보증금 반환 채권을 을의 채권자가 가압류를 해버린 거야. 가압류. 그럼 이 가압류 통지서가 갑에게 날아가요. 지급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. 자, 이 상황에서, 이 상황에서 임차인 을, 의 채권자 병, 이 채권자가 바라본, 채권자가 바라본 채무자의 채무자를 제삼 채무자라고 합니다. 채권자가 바라본 채무자의 채무자.
그죠? 그러면 자, 오 번 주택의 인도 및 주민등록을 통하여 대항력 갖춘 임차인 을의 보증금 반환 채권이 을의 채권자에서 가압류가 된 상태에서 주택이 팔리면 양수인은 임대인 지위를 승계하죠. 근데 임대인이 뭐였어요? 제삼 채무자. 그러니까 그 제삼 채무자의 지위도 승계를 할 수밖에 없죠. 그 내용입니다. 그 내용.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아까 봤죠? 주택 양수인은 임대인 지위를 승계한 거거든요. 이때 임대인의 지위가 뭐였어요? 제삼 채무자. 병이 바라봤을 때 제삼 채무자. 그러니까 제삼 임대인의 지위, 즉 제삼 채무자의 지위를 승계하게 됩니다. 그런 의미입니다. 듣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문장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, 이, 이 상황이 모르니까 어떤 의미인지 쉽게 다가오, 다가오지 않나요? 그런 질문입니다. 이게 한번 연모라고 출제하고 나서 안 나왔으면 참 좋은데 이게 몇 번 이렇게 반복해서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꼭 좀 이해를 해 두셔야 될 질문입니다.